자, 9월 4일 2편. 2편은 뭐냐면 <laughs> 곰돌이 친구의 <laughs> 파우치를 털어라인데요. 제 친구 중에 정말 맨날 코덕은 아니지만 저보다 더 코덕인 친구가 있어요. 최근에 이런 귀여운 곰돌이를 사셨는데 여기 안에 정말 수상한, 누가 봐도 코덕인 <laughs> 이 연필이 하나 있죠.
팬케이크 곰돌이. 아니, 정식 명칭을 모르겠어. 안 들어가요.
이거 너무 궁금해서 제가 한번 이 파우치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디테일.
너무 귀엽지?
디테일 너무 귀엽고요. 일단은 이 연필 뭔가요? 이걸 다크서클 가리는데 쓰신다고 합니다. 크로마 그래픽 펜슬, 머리끈, 전화기.
나 두꺼운 거 싫어해.
이거는 근데 진짜 웬만한 다크서클에 대한 집착이 아니면 사실 연필까지 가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모르는 애들은 그냥 아무 컨실러 그냥 아무데나 바르고 아무렇게나 가려지는지 안 가려지는지 모르지만 가려졌다고 생각하고 그냥 말아요. 하지만 연필로 섬세하게 그 눈물 선만 지운다는 점.
저의 정체가 뭔데?
이거? 이 컨실러야.
컨실러.
컨실러가 저렇게 생겼어?
이게 바로 <laughs> 이거 정상적인 반응.
그러니까 이 눈이 다크서클 이렇게 있으면 제일 어두운 데만 가려.
여기.
다 가리면 너무 텁텁해지는 게 싫어.
저는 안 가려요.
저도 오늘 못 가리고 나왔어요.
괜찮아요.
아유, 두 분 다 별로 없어요. 저처럼 이렇게 막 경계가 정말 뚜렷하지 않아. 안 써도 돼.
<laughs> 너무 웃겨. 그리고 또 이분이 립을 정말 너무 많이 사세요.
진짜 너무 많이 사요.
펑키멜론. 일단 오늘 펑키멜론 바르셨는데 입술이 거의 롬앤 모델급으로.
저번에 정리했는데도 한 30개 된 거.
펑키멜론이랑 이게 바로 또 제 친구의 엄청난 추천템이거든요. 약간 서호 선민수템이라고 제가 부르는 게 있는데 그 색 아니고요.
근데 이거 그 색 아니야.
이건 찐?
이거 찐찐체리야.
어?
원래 내 건 4고.
근데 서호야, 이거 진찐 체리야. 진아 찐 체리.
진짜 붙여놓기 장애.
지금까지 뭔 줄 알았는데?
진찐 체리였어.
찐찐체리.
찐찐 체리. 여러분, 진찐 체리를 알고 계셨어요?
난 약간 찐이라고 해서 찐찐체리인 줄 알았어.
나도. 아,
진진이 뭔 소리야, 근데?
진찐체리.
난 그냥 찐친 체리.
진심 찐체리. 진찐체리.
일단은 이 친구는 약간, 일단 개안 핑크를 가장 좋아하시긴 하는데 오늘 약간 무드에 맞춰서 진찐 체리 바르고 나오셨고요.
아니, 계란핑크 좀,
조금 질렸어?
아니, 어두워졌어.
사가서 그래. 페리페라가 사가요. <laughs> 페리페라 비방 목적은 아니고 그냥 사실을 말씀드리는 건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요렇게 덜어져 나오고요. 토출구 상당히 크고요. 팁은 상당히 작습니다. 바르면 예뻐요. 서우가 쓰는 건 다 예뻐요. 그리고 주시 레스팅 다 아시죠? 저도 많이 속아서 샀고요. 냄새. 헤라를 들고 나오셨는데 낭스부터 17C1 페탈 아이보리.
근데 나 왜 이 하얀 거 발랐는데 오늘 얼굴 까만 거 같지? 술면서.
<laughs> 어제 술 드셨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형이 오늘 좀, 근데 아까보다 나아졌어.
근데 많이 아이보리가 됐어. 페탈 아이보리 됐어, 이제.
아까는 빨갰는데, 피부가. 아까 솔직히 진짜 빨갰지? 나 술 안 깼었나 봐. 아니, 깼는데. 예. 12시간 지났어. 너무 더러운데, 좀.
괜찮아요. 쿠션 원래 더럽게 써는 거. 헤라 블랙 쿠션 다 아시죠? 좋은 거. 17C1이 마음에 드시나요? 솔직히.
하지만 나는 홍조가 있어서 사실 N을 샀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는데, 근데 17C 1인데 몰라, 얇게 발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별로 안 하얘.
그 말 다 너무 전문적이었어. 일단 얇게 바른다는 그 말. <laughs> 나는 두께를 신경 쓰지 않아. <laughs> 색깔이 너무 중요해, 나는.
난 진짜 찔끔 요, 많이 있으면 찔끔 요만큼 묻혀놓고 코딱지만큼 바르고 요만큼 묻히고.
얇게 안 발라서.
<laughs> 저는 좀 오래 발라요.
나는 꼭 <laughs> 많이
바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조금씩 바르느라고 안 두꺼워지려고.
너무 대단함. 저는 무조건 이 단면으로 푹 찍어요, 저는. 수평으로 찍은 다음에 한껏 묻어나오면 그거를 열심히 밀어요. <laughs> 전 안 두드려요.
아?
밀어서 바르고요, 저는. 오늘 상당히 간단히 이제 들고 나오셨는데.
그럼 오늘도 차키를 자랑해볼까? 제 과거랑 똑같은.
차키.
이게 사라졌어.
응?
여기 사과가 있었는데
<laughs> 중간이 텅 비어버렸죠?
엄마
이건 현대백화점에서 산 꽃인데 지금 과천에 왔는데 <laughs>
어이없어.
여기에 와버렸어요. 근데 전 분명 현대백화점 B2 압구정역 5번 출구 앞에서 샀거든요. 너무 지금 배신이고. 좋아요. 그래, 썸네일로 써야지. 너무 귀여워.
아니, 옷이랑 어울려 심지어.
너무 귀여워. 잠깐, 잠깐, 잠깐.
내가 이렇게 들어줄게.
아니, 우리 같이 들자. 썸네일.